아니 김 변호사 얘기해. 나 진짜 짜증나서 얘기해.
예, 제가
<laughs> 앵간해야지. 이게 그러니까 이 정치검사들의 수준이라는 거를 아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것들이 헌법도 모르고 법률하고도 관심이 없고 대법원에서 재판이 어떻게 하는 건지도 몰라.
주진우. 어. 어.
오로지 그냥 사람 하나 표적 삼아가지고 사냥하는 짓거리만 그 공장만 하다 보니까
아, 사냥하는 거.
예.
아.
저거 아니 나는 옛날에 한 얘기인 줄 알았는데 어저께 한 얘기야.
아, 어제 한 거예요. 아니, 제가.
내가 더 어이가 없어서 아니 몇 번을 설명을 했는데 그리고 지가 옛날에 저기 헌재 4대4로 저 기각될 거니까 편안한 밤 되세요.
예, 어제 한 거야.
이 수준이야 지금. 그랬던 놈이거든 저거.
아, 다 틀려, 말하는 것마다.
맞아요. 맞아요.
제가 이 얘기를 제 기억에 여기서 처음 설명할 때 이거는 법조인들한테는 너무 당연한 일이라서 설명할 필요도 없다고 생각하는데
네. 맞아요.
예.
맞습니다.
이런 얘기가 있어서 설명합니다 하고 말씀드렸던 게 내가 김용남 의원 얘기한 그 얘기를 한 거잖아요.
맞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주진우 <laughs> 설명 중에 더 또 기가 막힌 게 뭐냐면 아까 그렇게 설명해. 1심, 2심에서 사실관계 인정이나 증거 채택에 아무런 차이가 없었거든요.
음.
그러니까 대법원이 사실관계를 확장하는데 아무런 부담이 없어요. 이렇게 얘기를 해.
네네.
대법원은 사실관계를 확장하는 데가 아니에요.
그렇죠. 아, 대법원은 사실관계를 확장하는 곳이 아니다.
애초에. 네. 법령 문제 위반만 따지는 거지.
아, 예, 제가.
아니 김 변호사 얘기해. 나 진짜 짜증나서 얘기해. <laughs> 앵간해야지.